와. 어?
아야. 아야.
뭔데? 그거다. 아픈 데다.
소용이 없어. 왕자, 마음을 굳게
<laughs> 난 안 죽었지롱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거기 자리 잡는 거 보고 그럴 줄 알았어, 내가. 킹킹킹킹킹킹킹킹. 킹, 킹.
어머.
A few inches later.
아야.
미친.
아야.
아, 씨. 저 걸어놓고 어떻게 피하러 두 놈이나 뛰는 거야.
어머.
우리 뭔가 다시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심각한데?
<laughs> 안 녹아요?
<laughs> 안 녹아.
아, 안 녹아? 몹이 안 녹아?
이게 심각해요. 이 폭군인데 <laughs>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
아, 그래요?
한번 노쿠드로 한번 가볼까? 오늘 뭐 저거 못하고 그냥 파티 쪼개지겠는데? <laughs>
네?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아,
우리 해산식은 여기서 가질까요? <laughs> 하연이 밥이나 한번 깔아봐요, 마지막으로.
그래.
<laughs>
자, 제사상. <laughs> 그 마지막 회식인가요?
항구에 지원군을 더 보내.
아이, 넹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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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눌렀어. 아, 잠깐만, <laughs> 씨. 아, 잠깐만. 아, 씨. 와. 와. 아니야, 나 저기 안 갈 거예요. <laughs> 어이, 깜짝이야. 후. 공심 일반 치지직 하요하나. 아, 공심 파티가 하나 더 있네. 아, 여긴 금고네요. <laughs> 눈은 뭘 보고 있는 거야 도대체? 아, 그렇네. 나 왜 금고가? <laughs> 공심이요. 어? 여기 어디 있었는데? 아니, <laughs> 저기. 아, 어봉 어디다 날려. 보석 부자가 됐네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<laughs> 아니, 거절하면, <laughs> 아, 빨리 초대해줘. <laughs> 야, 내 보석 내놔. 리미스 오늘까지입니다. 막혔어. 여기 길 막혔어요. 뭐지? 아직 안 잡힌 건가? 어? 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제가 좀 길치라 <laughs> 미안합니다. 오, 째, 슈, 슈, 아, 씨.
<gasps> 깜짝이야, 이거 맞아요? <laughs> 잠깐. 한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더 멀리 해야 될 것 같은데? 어? 와! 나 어떡해! 아이씨.
오늘 그 결정을 후회하게 만들 겁니다.
어머.
놈들은 우리의 피라니 마루코님의 무덤을 더럽 도굴꾼.
아, 마. 아, 뭐야, 이거.
아야.
살려줘요.
아야.
얘는 나한테 왔어요.
어쩔 수 없어.
어?
어휴, 다 샀다.
뭐야. <laughs> 아니, 본인이 걸려놓고 나를 왜 때리는 거야? 이게 뭐예요? 어머. 안 되는데? 이전 버튼. 이게 이전 아니에요? 이전이 어딨어? 여기 표준. 이전 가능. 빨간 버튼. 이거 빨간색 있잖아요. 빨간 버튼. 옆에 있잖아요. 안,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? 글자가 어딨어요? 글자 없는데? 이전 가능만 있는데? 오른쪽이요? 아, 이렇게? 어머, 어머.